여신의 룰렛이란 무지개다리 이벤트로 얻는 코인과 접속 보상으로 받는 코인으로 룰렛을 돌릴 수 있는데 총 80번을 돌릴 수 있다. 보상은 정제된 오피니스의 날개와 슬로거티스의 파편부터 라다주화, 엘릭서, 우정의 증표, 아이커 상자, 각종 장비 파편 등 게임에 필요한 다양한 물품이 나온다. 그중 써니사랑은 컬렉션에 넣으면 공격력이 증가하는 라다의 권능 올인원 상자를 원하는데, 참고로 라다의 권능은 12시, 10시에 열리는 보스협동전이 끝난 후 열리는 여신의 봉헌에서만 얻을 수 있다. 다른 방법으로는 시즌이 끝나면 지난 시즌 여신의 상점에서 비싸게 살 수 있다. 라다 시즌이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가지고 싶은 써니사랑이다. 과연 여신은, 학규는 써니사랑에게 라다의 권능 올인원 상자를 줄 것인지.
자, 지금 이제 이거 80개 다 돌렸거든요. 돌려 돌려 돌림판! 가자! B, 우정의 증표. A, 아, 어깨? 정제된 슬로거티스 파편은 조금 안 끌리는데. 아. 최악이야. 나 엘릭서 많아. 오피니스에게 매우 좋아. 아, 나도 증표 싫어. 그만 나와라 그래. B. 엘리서가 더 싫어. 아, 그래, 엘리서보다 낫지. 어! 했어, 했어, 했어! 은총 아이콘 됐어, 됐어! 은총 아이콘면 나 너무 좋아. 자, 제발. 우정의 증표. 아, 애매하지만 그래. 없는 것보다 나아. 제발, 제발. 에 가자, 가자. 슬로거티스. 엘리서보다 나. 엘리서보다 나. 엘리서보다 나. 어! 할렐루야.
C. 아, 그래. 앨리스보다 낫지. 슬로가티스 파편이 낫지. C. 난 이게 좋은데. 우피니스 날개 나쁘지 않아. 자, 11개. 앞으로 11개. B! 아! B! SS다 진짜 한 번만 걸려주면 안 돼? SS 나 진짜 딱 한 번만 걸려줬으면 좋겠어. 어! 아이, B! 제발, 제발. 아! SS다 진짜 한 번만 걸려주면 안 돼?
차례.
뭐야? 진짜 SS 나온 거야? <laughs> 나 그래, 나다 걷는 오리전 상자가 더 탐나는데. 나 스페셜 다 했는데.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이거 거래시켜주면 안 돼? 거래되면 좋겠다. 야, 거래되니?
어림도 없다. 암!
거래가 안 돼. 나 이거 다 있다고. 모형지물이잖아, 그러면. 나 다 있다고. 심지어 그 뒤에 거. 봐봐, 윙등사료잖아. 어? 그 밑에 거 없어. 뱅키셔런지 걔네들이 없어. 아, 나 다 있는데. 기성 나이스라니, 야!
하나 더 키우라가 아니에요. 저거 팀 귀속이에요. 그러니까 계정 귀속이에요. 저거 입장권에 내가 만약에 샀으면, 이미 샀으면. 그래서 저는 어떤 캐릭터든지 뱅퀴시나 민두사 이렇게 다 가능하거든요. 에이. 아. 가자. 가자! S 써! 오예! 600개! 내 힐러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! 가자! 260! 2600! 2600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큐프르립 4개. 없어! 5개! 학교 오빠, 감사한데요. 여기, 상자 안에 있는 직업 다 샀으면 후구인가요? 학교 오빠, 정말 감사한데요. 상자에 있는 직업 다 샀어요. 뭐 그렇게 쓸 거면 나 달래. 누가? 누가 나 달래? 내가. <laughs> 야, 니가 달라고! 야, 니가 달라고?
삐.
사람을 어떻게 하냐? 아, 사람을 어떻게? 나 진짜 흑우 맞아? 아, 야, 나 얼굴 빨개진 것 봐.